여러분 설빔 준비하셨나요? 우리 옷 한복의 벗을 삼 대째 이어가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맞춤 양복을 짓는데 반세기 넘는 세월을 보낸 양복 명장도 있는데요. 부산 백년가게, 옷을 짓는 사람들을 만나봅니다. 부산 망미동의 한 가게. 안에 들어서자 화려한 조명 아래 눈길을 사로잡는 게 있었으니 바로 한복입니다. 영화 속에서나 보던 전통 한복까지 전시돼 있었는데요.
야, 색감이 정말 곱네요.
다 수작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정이 어, 원단부터 시작해서 또 염색 작업, 그리고 이제 색감. 그래서 굉장히 이게 좀 섬세한 작업이라 해야 하나?
이곳은 우리 한복 문화를 이끌어간다는 자부심으로 삼 대째 가업을 잇고 있는 전통 한복점인데요. 그 옛날 어머니로부터 기술을 전수받은 이윤순 씨의 뒤를 이어 지금은 두 딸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머님은 어, 육십구 년도에 시작하셨고 저는 구십사 년도에 이제 같이 어릴 때부터 집에서 이제 한복 일이, 에, 한복을 짓고 하는 게 연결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생활에서 그냥 보고 듣고 그냥 조금 생활의 연속이었는 것 같아요.
부산 진시장에서 한복을 짓던 어머니. 그래서 자연스레 한복의 매력에 스며든 그녀는 그 후 지금까지 우리 옷 만들기에 전념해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중소벤처기업부의 백 년 가게로 선정되는가 하면 지난해 부산에서 열린 한복 패션쇼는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설을 앞두고 꼬마 손님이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될 명절.
설빔, 어. 설빔 입는 날이에요.
곱게 설빔을 차려입은 아이들. 요즘엔 한복 설빔을 잘 안 입지만 경건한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예전엔 꼭 갖춰 입었다고 합니다. 정말 예쁘죠?
아, 귀엽네요.
일단 여기는 한복 색감이 좀 다르고 다른 데 비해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요즘엔 어떤 한복을 많이 찾는지 궁금한데요.
한복에는 기본적으로 여자 한복은 치마 저고리가 기본인데 이제 요런 한복이 당의라고 하거든요. 당의는 예전에 궁중에서 이제 비빈들이 입었던 옷이라서 이렇게 짧은 저고리가 아니라 길게 내려오는 스타일이에요. 당의는 이렇게 손을 당의 안으로 넣어서 손을 가리기 위한 옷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당의가 일반 치마 저고리보다 조금 화려한 느낌이기 때문에 좀 어, 예식이라던가 돌잔치나 이럴 때 조금 화려한 느낌이 나게 해서 당의를 조금 선호하시는 편이에요.
다가오는 설을 앞두고 설빔을 맞추러 온 아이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는 도련님들이 입었어. 이제 지금부터 로기도 도련님이야. 어, 이렇게 하면서 와, 멋있네 진짜. 이렇게 또 여자들이
이렇게 한복을 입으니 명절 기분이 절로 나는 것만 같은데요. 특히 예쁜 색상과 디자인은 아이들 마음에 쏙 든다고 합니다.
한복 입으니까 약간 한 궁중에 있던 그런 공주 같아요.
<laughs> 맞아요.
모자 쓰고 그 약간 이거 이게 좀 멋있어요.
명절을 앞두고 주문이 늘어난 요즘, 한복점의 하루는 눈코 뜰 새 없이 분주한데요. 원단을 고르고 디자인해서 의상별로 재단과 바느질 등 수십 가지의 기술이 세밀하게
이렇게 하시면서
예예예. 예.
어우러져야 한 벌의 한복이 완성됩니다.
앞기장하고 이런 게 조금 조금 신경.
길게 약간.
요즘엔 고전적인 아름다움은 유지하되 젊은 감각까지 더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복이란 옷 자체에 너무 틀에 벗어나지 않게 품위 있고 우아하면서 제일 좀 격조 있게 원단, 색상, 디자인, 바느질 모든 게 다 이제 필요한 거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입는 사람의 제일 만족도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좋은 한복을 지을 수 있을까 고민하며 밤새워 작업하던 시간들. 하지만 최근 한복을 찾는 발길이 줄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된다는데요.
정말 수요가 줄고, 어, 잘 접하지 않으려 하다 보니까 수요가 주는 데서 사실 힘들어져요. 좀 관심 가져주고 좀 입어주고 그랬으면 정말로 고맙겠어요. <laughs>
갈수록 좁아지고 있는 한복 시장. 이런 상황에서 그녀를 힘나게 하는 건 바로 곁에서 함께 일하는 두 딸인데요. 할머니와 어머니의 뒤를 이어 전통 한복을 하겠다고 나선 딸들이 그저 고맙기만 합니다.
야, 삼 대째 가업이에요.
딸들이 잘 해주고, 어, 저보다도 아무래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 일이란 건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그게 대해서 저는 좀 만족해요.
처음에는 이제 한복이라는 게 좀 생소한 옷이다 보니까 평소에 저희가 입는 옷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어려 용어라던가 이런 게 이제 전문적인 게 어려운 게 많았는데 이제 또 관심을 갖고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또 재밌고 해서 하다 보니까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어머니와 딸은 사람들에게 한복이 불편하고 어려운 옷이 아니라 더 편히 입을 수 있는 옷이라는 걸 널리 알리고 싶다고 하는데요. 전통의 멋은 지켜가면서 실용성을 더하다 보면 모녀의 꿈도 머지않아 이뤄지겠죠.
그럼요.
일단은 좀 전문성이 느껴지고 또 이 저희가 꼭 원하는 걸 말하지 않아도 이렇게 좀 알아서 잘 매칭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 앞으로 계속 이 복식 한복을 남겨야 되니까 좀 더 어, 관심을 두어서 앞으로 한복을 좀 입게 되고 알게 되고 관심을 두는 그런 음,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백년 가게를 찾아간 곳은 부산 범천동인데요. 한 손님을 따라 가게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반갑습니다.
단골 손님 같은데 여긴 어쩐 일이실까요?
오늘 우리 아들이 어, 아버지 옷 한 벌 더 해보라 해서 왔고,
그렇습니다. 이곳은 바로 맞춤 양복점인데요.
요 색깔이 좋겠는데, 예, 예.
예, 예.
하고 요거 입고 놀러 나가면은 우리 아줌마들이 참 좋아하겠다. <laughs>
원단부터 꼼꼼하게 고르는 손님. 이분은 수십 년 전부터 여기서 옷을 지어 입은 오랜 고객입니다.
이 동네에 그래도 이 옷가게라 하면은 아주 조금 이름나 있었는데, 이제 몇 년 전부터는 또 뭐 대통령상을 갖다가 그 대신 두 번이나 받는 바람에 뭐 옷을 해 입어도 이 저 아주 떳떳하고 어디 나가면은 장인이 옷을 했다 하는 그 소리를 듣기 위해서 항상 자주 오는 편입니다.
이천십사 년 대한민국 제일 호 양복명장으로 선정된 서석재 씨는 대통령상도 두 번이나 수상한 실력파입니다. 그런 사장님에게 양복을 맞춘다니 손님으로선 아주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이 자리에서 사십이 년째입니다. 제가 팔십일 년도 이 자리에, 예, 예.
천구백팔십일 년도 되겠네.
삼십팔,
천구백팔십일 년 전임자로부터 가게를 물려받아 지금껏 이 자리에서 맞춤 양복의 길을 걷고 있는 서석재 씨.
어깨 넓이
그가 양복을 짓는 동안 아내는 늘 곁에서 그를 도왔습니다.
십삼. 이제 시골에서 경북 구미에서 조금 한 이 년 정도 하다가 대구에서 일 년 정도 하다가 부산 내려와가지고 이제 칠십삼 년도에 그때 제가 기능경기대회 지방대회에서 금메달 타고 이래갖고 양복을 계속 이제 하게 되지.
천구백육십칠 년 열다섯 어린 나이에 이 일을 시작해 지금껏 한눈 한번 팔지 않고 달려온 인생. 남다른 눈썰미와 손기술, 노력과 끈기로 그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도에 제가 이거 최우수상 받은 옷입니다. 요거는 이제 한 십오, 육 년, 십오 년 내지 십육 년 정도 됩니다. 그냥 일반 양복이니까 다 같은 양복이라고 생각하시는데 <clears throat> 요거 모양 자체를 보면 뒤에도 그렇고 앞에도 그렇고 모양이 옷이 완전히 다를 겁니다. 첫째는 가볍고 탄력성이 있습니다. 예. 힙 쪽에는 또 크면서 허리선은 잘 놓여 들어가고, 예. 가슴은 또 이렇게 발달돼가 있으니까 상 탈 때 보면은 좀 더 좋은 상 타고 싶고, 뭐 사람이 그렇다 아닙니까? 상을 한 번, 두 번 탈 때는 별로 그걸 못 느끼는데 타면 탈수록 상, 좋은 상 욕심이 나는 게고, 자기 연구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는 양복의 처음부터 끝까지 전 과정을 혼자 완성해내는데요. 각각의 기능공이 분업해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요즘, 양복 한 벌을 수제로 오롯이 지어내는 양복장인은 정말 귀하다고 합니다.
직접 최초부터 마무리까지 다 하시는 분은 사실상 전국에서 몇 분 안 되십니다.
직접 다 하죠.
바느질은 전부 손바느질인데요. 이렇게 수작업을 고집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느질로 많이 해가지고 옷을 만들어 놔놓으면 주로 변동이 별로 없습니다. 카라가 이래서 운다든가 이렇게 쭈글쭈글해지는 현상이 적습니다. 한 벌 만드는데 보통 뭐 한 사 일 내지 오 일 정도 잡아야 됩니다. 옛날에는 지금 뭐 한 달씩 만들었습니다. 옷 한 벌 하나 만드는데, 상의 하나 만드는데 기간이 없습니다. 잘 하려고 하다 보면은 어디 만들다가도 조금 잘 못됐다 싶으면 수정해야 되고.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짓는 양복은 예술작품이나 다를 바 없는데요. 여기에 그는 인생을 다 바쳤습니다. 수많은 공정 과정을 거치며 양복 한 벌이 완성돼 가는 걸 보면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작품이 어디 있으랴 싶다는데요.
저는 양복 외에는 다른 건 직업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내 양복 일만 뭐 오십 몇 년 했으니까 한 가지만 뭐 우물 파도 계속 한 가지만 우물 팠죠. <laughs>
그가 이렇게 일에만 전념할 수 있었던 데는 늘 곁에 있는 아내 백홍자 씨의 내조가 컸습니다.
저도 한복을 했거든요. 한복을 해서 한복을 한 십팔 년 했습니다. 그런데도 저한테 잘 안 맡깁니다. 사십사 년을 우리가 같이 살았거든요. 같이 살면서 항상 끊임없이 노력하고 정말 모든 일의 가정에도 그렇고 매사에 다정다감하게 잘 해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을 정말 존경합니다.
결혼해 자식 낳고 키우면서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때마다 부부는 함께 의지하며 위기를 헤쳐나왔습니다.
결혼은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했어요. 칠십구 년 삼월에 맞선을 본 거죠. 이제 해운대 이제 백사장을 <laughs> 거닐면서 그 이제 생일을 물었을 때 생일이 한 달에 한 날입니다.
생일이 똑같으시다고요?
예, 예, 예. 생일이 똑같아요. 팔월 이십일.
어, 그래요. <laughs>
첫 인상이 굉장히 성실해 보였고요. 아, 저분 같으면은 결혼을 해도 충분히 제가 사랑받고 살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아, 정말 평생의 짝을 서로 딱 알아보셨네요.
아니, 이렇게 봤을 때
네, 두 분 정말 보기 좋으세요.
그렇죠.
이뻐요. 위에 칼라라든가.
좋은 양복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고심하는 부부. 두 분 새해 소망이 궁금한데요.
새해에는 바라는 건 특별한 거는 없고요. 뭐 여태까지 열심히 해오고 또 노력했으니까 정말 건강한 걸 저는 바라고 싶고 더 이상 지금도 행복합니다.
앞으로 뭐 한 십 년 더 안 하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냥 열심히 연구하고 뭐 <laughs> 손님 옷이 마음에 들도록 해드리는 게 제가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오랜 세월 묵묵히 한 길을 걸어온 장인들. 정성껏 만든 맞춤 양복으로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가 하면 아름다운 우리 옷으로 전통의 미를 이어가는 곳도 있는데요. 부산 백년가게, 앞으로의 백 년이 더 기대됩니다. 옷을 만드는 부산의 백년가게 두 곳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어요?
예, 서석재 장인 옷 만든 거 보니까 뭐 저도 매일 뉴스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정장 양복을 입는데 아, 이게 있잖아요.
음.
옷이 다 똑같아 보이죠.
음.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정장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어떤 걸 입느냐에 따라서 그 품격과 기품이 너무나 달라지는데 아, 이 장인이 만든 양복은 과연 어떤 느낌일까?
음. 네.
일단은 편할 것 같고요.
<laughs>
어떤 모습이 될지도 너무 궁금하네요. 좀 많은 분들이 찾아가서 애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내분과 정말 다정해 보이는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았고요.
예. 음.
먼저 보신 한복집 같은 경우에는요. 할머니, 어머니, 그리고 두 따님께서 지금 같이 일하시면서 벌써 삼 대째 이어져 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요.
한복을 자세히 보니까 색감도 정말 아름답고 정말 고왔는데요.
특히나 아이들이 한복을 입고 딱 나왔을 때 명절 분위기도 물씬 나고 너무나 보기 좋았습니다.
너무 귀여웠죠. 예.
맞습니다. 두 곳 모두 백년가게로 지정된 곳들인데요. 백년가게는 삼십 년 이상 명맥을 유지하면서도 오랜 시간 동안 고객의 사랑을 받아온 점포들 가운데 우수성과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받아서 공식 인증받은 곳입니다. 한마디로 믿고 가셔도 된다는 건데요. 이 두 가게 꼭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도 오랜 시간 함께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